어? 이탈리안 브레인롯? 이거 뭐야? 트리피트로파 아니야? 트리피트로파, 카푸치노 아사시노? 부루루 발로리 룰리롤리? 침팬시니 바나니니? 자, 트리피트로파 합체!
Burbaloni lulilolli.
발로리 룰리롤리 끼리 합체. 보네카 암발라부로 밀어.
Scimpanzini bananini.
와와와. 네로마니아스 백번사님. 자, 오늘은 이렇게 이탈리안 브레인롯을 합체하면 합체할수록 점점 큰 이탈리안 브레인롯 캐릭터로 진화하는 Merge Fellas라는 게임에 이탈리안 브레인롯 모드가 나와서 오늘 마지막 끝판왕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까지 합체시켜보도록 하면서, 자, 프리고 카멜로까지 벌써 나왔습니다.
Frigo camelo.
트리피트로파, 카푸치노 아사시노, 트리피트로파 합체해야 되는데 막았어. 자,
Lirili larila.
리릴리 라릴라까지. 오, 코끼리 귀여워.
Boneca ambalabu.
보네카 암발라브,
Burbaloni lulilolli.
발로리 룰리롤리. 사운드를 들을 수 있어 좀 좋네. 오, 보네카 암발라브, 보네카 암발라브, 프리고 카멜로 부포파델로.
Scimpanzini bananini. Boneca ambalabu. Frigo camelo. Frigo camelo.
자, 이어서 부르르 발로리 룰리롤리 만들고, 침팬시니 바나니니 합체, 보네카 암발라브 또 만들고.
Burbaloni lulilolli. Scimpanzini bananini. Boneca ambalabu.
여기서 보네카 암발라부가 한 레벨 5 정도? 적절한 레벨이어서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캐릭터입니다.
Boneca ambalabu.
트리피 트로파도 마찬가지고, 침팬치니 바나니니.
Cappuccino assassino.
자, 발로리 룰리롤리 슝. 오!
Lirili larila.
릴릴랄릴라 콤보 터졌습니다. 코끼리 두 마리. 근데 합체가 안 됐어. 괜찮아.
Cappuccino assassino. Burbaloni lulilolli.
오히려 바로 합체 안 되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 오!
La vacca Saturno Saturnita.
이렇게 콤보가 터지거든. 뽕뽕뽕. 라바카 사토노토 사토니타. 이제 곧 통통통통 싸우 만들 수 있겠다. 여러분들 금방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 만들 수 있겠는데요?
Scimpanzini bananini.
어. 한 번에 도전만에 가보자.
Burbaloni lulilolli. Scimpanzini bananini.
와와와 침팬시니 바나니 세 마리.
Scimpanzini bananini.
오!
Frigo camelo.
프리고 카멜로 부부파델로. 이게 좋아. 이러면은 자, 리릴 라릴라가 옆에 있으니까 바로 노려볼 수 있어요. 자, 리릴 라릴라 한 마리만 더 만들면 되거든요. 침팬시니 바나니니. 하지만 뭔가 꼬였어.
Boneca ambalabu.
아, 계획대로 안 돼. 이 next, 바로 next에 누가 나온지 좀 전략적으로 보고 했어야 되는데 괜찮아.
Frigo camelo.
우리에겐 치트키가 있거든요.
Boneca ambalabu.
보네카 암발라부,
Cappuccino assassino.
카푸치노 아사시노. 안돼! 오!
Lirili larila.
콤보 치트키였어. 하하. 자, 카푸치노 아사시노.
Burbaloni lulilolli.
이게 그냥 대충 해도 운이 좋으면 합체가 될 때가 있어.
Scimpanzini bananini.
이렇게.
Boneca ambalabu.
자, 리릴랄라 이거 밀면 되는데? 오, 그렇지 그렇지.
La vacca Saturno Saturnita.
라바카 사토노토 사토노니타까지. 저 토성이 너무 커가지고 공간을 많이 차지해.
Burbaloni lulilolli. Scimpanzini bananini.
침팬시니 바나니니 와와와.
Boneca ambalabu.
보네카 암발라부,
Cappuccino assassino. Frigo camelo.
부포파델로. 자, 이제 위치를 좀 전략적으로.
카푸치노 아사시노.
Burr baloni lulilolli.
자, 여기다가 침팬지니 바나니니, 보네카 암발라부.
Boneca ambalabu.
자, 이번에도 콤보가 터질까요?
Burr baloni lulilolli.
자, 제가 일부러 노리진 않았지만, 오!
Cappuccino assassino!
이렇게
Lirili larilà.
운적으로 콤보가 터졌고,
Burr baloni lulilolli.
여기다가 안돼! 여기다가 보면 브루리 발로리. 이러면 보네카 암발라부.
Scimpanzini bananini.
아, 밀어야 돼.
Boneca ambalabu.
이러면 무게로 밀어야 돼. 아, 안 밀린다. 침팬지니 바나니. 오!
Frigo camelo.
부포파델로. 오!
Scimpanzini bananini.
침팬지니 바나니니. 이 슬슬 통을 넘어가려고 해. 이 캐릭터들이. 이 통을 넘기면은 게임 오버거든요?
Scimpanzini bananini.
자, 그런 일이 발생해서 안 돼.
Boneca ambalabu.
Nice!
La vacca Saturno Saturnita.
라바카 사토노토 사토노니타 지금 몇 마리야 이! 보네카 암발라부 세 마리입니다.
Boneca ambalabu.
합체가 돼야 되는데.
Boneca ambalabu. Burr baloni lulilolli.
자, 잘 밀면 될 것 같은데 무게로 잘 누르면. 아, 안 돼, 망했어. 오!
Lirili larilà. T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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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hur.
퉁퉁퉁퉁퉁퉁퉁퉁 사우르. 야, 눈 땡그랗게 뜬 거 봐봐. 대박인데?
Frigo camelo.
부포파델로? 자, 이거 무조건 밀어야 되는데. 그렇지. 카푸치노 아사시노?
Cappuccino assassino.
브루르발로 룰루롤리?
Burr baloni lulilolli.
Nice. 리릴 라릴라.
Lirili larilà.
지금 퉁퉁투 사우르 머리 위에 두 개가 있네요. 오, 밀어 넣었어. 그래, 퉁퉁투 사우루야. 네가 공중에 떠 있으니까 공간이 부족했잖아.
Boneca ambalabu.
바로 아래로 밀어 넣어주고요. 오!
Boneca ambalabu.
오!
La vacca Saturno Saturnita.
사토노토 사토니타? 이러면 퉁퉁투 사우루 자연스럽게 합체 가능할 수도 있지 않을까 싶은데?
Scimpanzini bananini. Cappuccino assassino. Frigo camelo.
부포파델로? 제발. 자, 지금 위치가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Burr baloni lulilolli.
자, 보네카 아말라부. Nice!
La vacca Saturno Saturnita.
Nice!
Tung tung sahur.
뚱뚱뚱뚱뚱뚱뚱뚱뚱뚱뚱뚱 쌍타우루. 자, 쌍타우루 잘 밀어 넣어주고. 자, 말도 안 되는 집중력으로.
Boneca ambalabu.
자, 이제 트랄레요, 트랄라!
Scimpanzini bananini.
아, 둘이 합치면 되는데. 아, 지금 둘 사이에 이탈리안 브레인롯 다른 캐릭터들이 섞여 있어서 합체할 수가 없네.
Burr baloni lulilolli. Boneca ambalabu.
하지만 오히려 좋아. 왜냐? 지금 위에 라바카 사토로토 사토로니타가 있죠.
Frigo camelo.
저 친구만 어떻게 만들어주면 되거든요.
Frigo camelo.
그렇지. 저 라바카 사토로토 사토로니타를 퉁퉁퉁 사우루로 만들어주면 되잖아.
Boneca ambalabu.
자, 밀어주고요. 침팬지니 바나니니. 와와와 nice! 자, 리릴 라릴라 한 마리만 더 만들면 퉁퉁퉁 사우루가 한 마리 더 만들어지면서, 자, 제발 침팬지니 바나니니
Boneca ambalabu. Lirili larilà. Scimpanzini bananini. Frigo camelo.
부포파델로. 아, 이제 흔들기를 해야겠는데? 자, 흔들기.
Lirili larilà.
Nice nice!
Trallallero trallallà.
트랄라로 트랄라. 퉁퉁퉁 사우루끼리 합체가 됐습니다. 너무 힘들 때는 흔들기 한번 해주는 거 괜찮아. 괜찮아. 띵띵띵띵띵.
Frigo camelo.
부포파델로 보네카 암발라부.
Boneca ambalabu.
Frigo Camelo.
자, 프리오 카멜로 위치가 뭔가 아쉽네. 아, 카푸치노 아사시노 nice!
Cappuccino assassino. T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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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hur.
퉁퉁퉁퉁퉁퉁퉁 사후. 자, 한 마리만 더 만들면 Tralalero Tralala 한 마리가 더 생기면서 Bombardiro Crocodilo 오를 만들 수 있는데, 자, 릴릴라릴라 한 마리 만들었습니다.
Lirili larila.
자, 릴릴라릴라 한 마리가 있으면, 자, 두 마리가 지금 있으니까
Scimpanzini bananini.
침팬지니 바나니니
Frigo Camelo.
프리오 카멜로, 저 토성소를 만들 수 있죠. 조만간.
Burbaloni lulilolli.
발로리 롤리롤리. 아, 이거 한 번 더 흔들어야 되나?
Burbaloni lulilolli.
Nice!
La vacca Saturno Saturnita.
라바카 사트로토 사트로니타. 이제 거의 왔어. 자, 라바카 사트로토 사트로니타가 한 마리만 더 있으면 퉁퉁퉁 사우루를 한 마리 더 만들고. 아, 지금 잘하는 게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잠깐만, 이거 지금 너무 많이 꽉 차고 있어. 한 번 더 흔들어야겠다.
Cappuccino assassino.
제발 기도해야 돼, 기도. 제발 잘 섞여라.
Frigo Camelo.
아, 위험한데 여러분들. 위험합니다. 어쩔 수 없이 한 번 더 흔들어야 될 것 같은데. 그럼 이어서 왕창 흔들어! 자, 오, 저. 오.
Burbaloni lulilolli.
아, 근데, 아, 이게 합체해야 될 애들이 밑에 있어서. 그럼 다시 왕창 흔들어주면서 nice!
Boneca ambalabu.
근데 Tralalero Tralala 탈출하려고 하는데? 아, 이게 합체해야 될 게 밑에 있어서, 아, 너무 힘든데? 잠깐만, 좀 더 흔들까? 그러면 다시 한번 왕창 이렇게 흔들어주면서 Tralalero Tralala 탈출하려고 그러는데? 자, 잘하면 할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보네카 암발러브. 자, Tralalero Tralala 탈출하려고 지금 거의 직전이거든요?
Burbaloni lulilolli.
꼬리가 거의 탈출하기 직전.
Scimpanzini bananini.
침팬지 바나니니. 자, 말로리 롤리롤리 옆에 빼주고, 카푸치노 아사시노 밀어주고, 아, 침팬지 바나니니 엿다 두고, 섞어 주면서 제발 제발 합체가 되라고 제발.
Burbaloni lulilolli.
와, 어쩔 수 없이 엿다가 두고, 말로리 롤롤리. 그렇지.
Scimpanzini bananini. Frigo Camelo.
부포파델로. 자, 였다가 보네카 암발라부. Nice. 릴라릴라.
Lirili larila.
이제 진짜 힘들어.
Cappuccino assassino.
아사시노. 꼬리 나온 것 봐봐.
Boneca ambalabu.
보네카 암발라부. 자, 이제 섞어야 돼. 그럼 왕창 섞여지면서 제발 합체가 되라고. 자, 카푸치노 아사시노.
Burbaloni lulilolli.
말로리 롤롤리.
Scimpanzini bananini.
의미가 있어. 이제 발까지 나왔어. 자, 다시 섞어.
Cappuccino assassino.
그러면 왕창 흔들어주면서 제발.
Boneca ambalabu.
침팬지 바나니니. Nice.
Boneca ambalabu.
보네카 암발라부.
Scimpanzini bananini. Frigo Camelo.
아, 자, 다시 섞어.
Frigo Camelo.
제발 잘 섞여라, 제발. 제발, 제발, 제발.
Frigo Camelo.
저 프리고 카멜로가 둘이 섞이면 될 텐데? 한 번 더. 그럼 바로 또 흔들어 주면서 제발. 자, 카푸치노 아사시노.
Burbaloni lulilolli.
자, 브루르 발로리. 자, 여기까지는 있어도 된대. 오! 릴릴랄릴라.
Liri li lari la.
자, 옆으로 나이스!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
Bombardiro crocodilo.
아, 이게 살짝 어느 정도 위에 있어도 되는구나. 와, 다행이다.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 살짝 기울어져 있지만, 자, 기울기를 이렇게 돌리면은 너무나도 멋있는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까지 이렇게 해서 오늘 끝까지 전부 합쳐봤다는 거 알아가 주시면서, 그럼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오늘까지 뿅!
Cappuccino assassino!